저기요, 저기요. 저기요, 저기요, 저기요.
아, 뭐예요?
빨리 일어나봐요. 빨리 숨어야 돼요.
아, 왜 이래요, 갑자기?
빨리 일어나 보라니깐요. 엄마가 찾아와서 빨리 숨어야 된다고요.
아, 제가 왜 숨어요?
지금 엄마는 저 혼자 사는 걸로 아니까 그러죠.
아, 부모님한테 얘기 안 했어요?
아, 그걸 어떻게 얘기해요. 모르는 남자랑 같이 사는 거 알면 저 진짜 죽어요. 빨리,
아, 무슨 상관이에요, 내가. 아,
빨리 일어나라고요. 시간이 없다고요.
아, 정말.
어, 엄마.
아유, 어, 그래, 그래.
뭐야, 엄마. 왜 왔어?
뭘 왜 와? 엄마가 딸 이상한데 한번 와봐야지.
아유, 뭘 집 구경하려고 그래. 나 면접 준비해요.
아유, 엄마 방금 왔는데 왜 이래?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나 진짜 면접이 얼마 안 남아서 그래.
지구구만 하고 갈게. 아이고, 아이, 아이, 아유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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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다.
아니야, 괜찮다.
아우, 야, 집 좋다. 근데 못 보는 것들이 좀 있네.
<laughs> 아, 집에 필요한 것들 좀 샀어.
잠깐만. 이걸 샀다고?
어, 어, 그거 요즘 유행하는 반바지야, 반바지.
왜? 이게?
음, <laughs> 이쁘다.
뭔가 수상한데.
아, 엄마 뭐 하냐고.
이 남자 신발은 뭐야?
아, 여자 혼자 사는 집에 남자 신발을 둬야 안전하다고 해서 둔 거야. 요즘 세상이 흉흉하니까.
이렇게나 많이?
많이 흉흉하니까.
수상한데.
아, 왜 그래? 아무것도 없다니까.
아우, 바닥에다 옷 두지 말라니까는. 잠깐만. 이거 남자 옷 아니야?
아, 내 거야, 내 거.
이렇게 큰 걸 네가 입는다고?
아이, 그렇다니까. 봐봐, 맞잖아. 요새 다 이렇게 입어.
진짜야?
그래. 엄마 적당히 해, 진짜.
알았어.
빨리 가. 집도 가까우면서 왜 그래?
잠깐만. 여기만 확인하고. 없네. 엄마가 오해했나 보다.
이제 됐지? 얼른 가.
아우, 알았어. 간다, 가. 응?
엄마 조심히 가. 연락할게.
그래, 밥 잘 챙겨 먹고.
지금 이게 뭐 하는 거예요? 어머니가 오면 온다고 미리 말을 해줬어야죠. 지금 자다가 이게 뭐 하는 거예요? 아, 그리고 제 옷은 왜 입고 있는 거예요?
죄송합니다. 아, 제가 이거는 진짜 사죄해드릴게요. 죄송해요.
아, 또 누구야?
성준아, 아빠 왔다. 문 열어라.
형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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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빨리 빨리 빨리.